저는 준비됐습니다.
오케이, 오늘의 게스트 고라파동 님입니다. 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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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크 빠크 빠크동 이고요.
반갑습니다. 아유, 이제 또 에이피 코그모, poking 코그모의 창시자이자 근본 중에 근본이시잖아요. 맞죠?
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장인 뭐 플레이어분들 아시겠지만 솔직히 이 챔피언 하나는 프로보다 잘한다고 감히 말할 수 있지 않을까.
와! 진짜 그거 인정한다는 게 저 증거물 있습니다.
어, 뭐죠?
바로 이제 여러분 이 말에 반박할 것 같은 사람들 일단 고라파동 유튜브 들어가세요. 그리고 동영상 누르시고요. 날짜순 누르시면은 이 십일 년 전에 미드 코그모 장인 고라파동의 영상이 있습니다.
<laughs>
이때 당시에 이제 에이피 코그모였거든요. <laughs> 이거 와, 화질 봐.
아, 이게 너무 아쉽다.
화질 봐.
제가 몇 개 안 올려가지고 이때 프로게이머도 많이 만나고 했었는데
네. 어, 이때 진짜 레전드였잖아요. 이때, 이때도 챌린저 아니었어요?
이때가 십삼 년도니까 챌린저고
템도 이거 뭔지도 모르겠어. <laughs> 이거 성배였나요, 이거?
<laughs>
성배라는 그 옛날 아이템 있거든요, 지금.
아테나의 부정한 성배입니다.
와, 성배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맞아, 이거. 저 때도 사실 약간 비주류였죠?
그쵸. 저 저때 이제 비주류기도 했고 애초에 제가 아니면 하는 사람이 없었죠.
아, <laughs> 이제 장인이셨는데 드디어 이 붐이 돌아왔죠. 뭐 피에스님 공식 피셜 꿀챔 달고 있는 원딜에서 유성 코그모 지금 완전 핫한데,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보자마자 바로 생각났죠. 예, 고라파동님이랑 꼭 영상 찍어보고 싶다. 아, 정말요?
에이씨. 아!
어?
이 정도라고?
아니, 일단 다찌를 한번 쓸까요? 요즘 애들 진짜 아무도 모를 거예요. 고라파동님 코그모 시절.
그쵸.
지금 또 롤체 유튜버로 많이 기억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?
약간 정체성이 살짝 흔들린다랄까?
우리 둘 다 근데 입에서 뭔가를 뱉는 챔프네.
음, <laughs> 둘이 코그모 아우솔을 무슨 조합으로 하면 좋을까 생각해봤는데 마지막 글자만 따니까 못솔듀오?
<laughs>
솔듀오라고 하기에 너무 <laughs> 큰소리.
못솔 듀오라기엔 나는 유부인데.
큰소리.
솔로 컨셉 탈출한 지 오래라고. 마순팔. 눈은 동선이 안 보이네.
안해 안해 서로.
슬슬 당겨볼게요, 미드는.
슬슬 원딜을 당겨볼게요.
<laughs> 무섭거든요.
안 찍었니?
누누 bottom? 오, 살았어? 오, 좋다.
확실히 텔 드니까 진짜 편하다.
오, bottom dive가 맛있어 보이기는 해. 이거 못 가기만 해야겠다.
와우.
안돼! 못 가게 할 수가 없어! 잠깐만. 어? 근데 너무 너무 빨린 것 같은데?
인생 하지겠거든 이거? 씨에스, 씨에스, 씨에스.
아니, 아무리 죽었어도 지금 원딜 씨에스 차이 뭐야? 아니, 스무 개 차이가 나잖아. 저 정도면 일 킬이거든요.
씨에스는 놓친 범죄야, 범죄. 확실히 저런 서포 잘하는 남자가 인기 좀 있을 것 같아.
아니, 이거 내가 지나? 안 질 것 같긴 한데.
매력적인데?
저, 저, 저 아우솔 비겁한 챔프.
어! 까비!
오.
<laughs> 아니 비겁하다니 우리 팀인데? 오케이.
상대해보니까 알았어.
어? 갈리오 모든 걸 던져서 가는데? 어 이거 지나가면서? 자연스럽게? 예? 예? 나! 마음이 아프다.
어 근데 이런 나 낯설어.
음, 음. 제 LOL 자체가?
아니 아니 난 항상 혼자 하던 사람이거든.
그거였구나. 외딴섬이었구나.
응, 항상 솔랭하고 듀오 잘 안 해가지고 이런 듀오 자체가 좀 떨려.
<laughs>
지금 top 정글 상태가 좀 떨려.
근데 알지? 판 깔렸어.
좋다.
어 좋아 좋아.
서렌만 안 치면 된다.
그래. 썰은 못 쳐. 얘네 우리 허락 없이 못 쳐 이제. bottom spell이 어떻게 돼?
아 있을걸? 이거 이거 아까 갈리오 때 봤는데 나?
오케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. 여기까지. 노플. 맞아쫑. 그렇지. 그거야. 통, 통. 나이스!
좋다.
오케이. 진 노플. 그리고 오. 어, 왜 그러세요? <laughs> 오!
우와 야 와 아우솔 개사기 챔이네.
거리 조절. 거리 조절 어땠어?
방금 봤어 개사기 챔피언이란 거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잘한 게 아니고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원래 약간 남 인정 잘 안 해주는 스타일이야.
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 현솔이가 잘하네.
아, 오케이. 홀리 쉣. 아니, 아, 왜 그러세요?
응?
오! 어, 예? 아니, 예, 왜 그래?
예.
어, 왜 그래요?
<laughs> 아 개웃기네.
아이. 어? 노궁의 노플. 어? 아, 저런 거 못 참긴 해. 나도 가는 중, 나도 가는 중. 여기로 가면?
맞춰 이게 듀오지.
나이스! 그거야!
이게 듀오야. 아 나 느꼈어.
아니, 나 말, 말 안 해도 붙잖아. 어.
음.
좋았다.
느낌 좋다. 느낌 좋다. 방금 딱 느꼈다 진짜.
우리 지금 약간 존나 섹스였어, 알지?
어? 야스까지 해도 돼.
<laughs> 아, 그렇게 나쁜 말 아니야, 이거.
그치. 사전적 의미로도 그렇지. 확실히 이게 유부남이구나.
Bottom 갈 수는 있는데 각이 안 보인다.
아 나 이거 딱 십일 렙 찍으면은 딱 셀 때라 궁극기 사거리가 이제 스킬마다 늘어나니까 십육 렙은 게임이 끝나는 수준이고.
챔프가 달라져? 아, 연운도 되게 빨리 쌓는다. 지금 보니까 연운이 이백십육 스택이네? 십육 분인데? 거의 저 정도면 코어 나오는 템포랑 비슷하게 나오겠다. 아이고 아까워라.
오, wow. Wow. Wow! Q 맞추고 wow!
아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.
아, 근데 킬을 브라움이 다 먹었네?
응, 나 거의 스택 조절하지 이제.
어. 어? 아, 까비. 어? 때리고는 있는데 왜 이렇게 단단하지?
좋았다.
와! <laughs> 그래, 저런다니까?
못 도망가게.
나에게 힘을 줘!
나이스.
그렇지! 그거야!
잘해.
<laughs> 야, 좋은데 우리?
섹스인데!
내가 <laughs>
야! 아! 쐈어 그냥 이거.
아, 그 싸버렸어. 도파민 어쩔 거야 이거. 어?
응.
이거 진 혼잔데? 그러면?
까비.
죽었죠? 죽었죠.
와우.
이게 바로 횃불 리안드리의 도트딜. 가는 중이긴 하거든. 다 흔들어놨어? 오케이. 터트려!
내가 에어본 당했는데?
터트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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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지금부터 시작이다! 슛! 슛! 일로와, 일로와. 유미 일로와. 유미, 유미 귀여워해줄게. <laughs> 좋았다.
으아.
되, 되나 근데 이거?
되나?
되나? 나르 형님이 몸 맛있게 대줘야 되는데? 모르겠다. 되겠지 뭐. 야, 녹긴 녹아.
아우솔 아우솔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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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잠깐만. 어, 바론 형님. 어, 쉽지 않은데요? 잠깐만. <laughs>
예.
어, 오케이, 먹었잖아. 어. 어? 이거 맞, 맞, 맞나 이거 상대?
끝나겠는데?
일단 Q 꾹 딸깍.
못 참았어.
오케이, 좋았어.
상대 따라가주면서. 어? 그렇게 가면은 어떻게 슬로우? 어, 까비.
아, 벽풀 뭐죠? 끝내줘, 끝내줘?
끝낼 수가 있어 이거? 어? 이거 저기까지 궁사거리 안 닿나? <laughs> 와, 딜! 와, 딜 봐!
까비. 까비. 아, 아, 한 번 더 즐겨?
어, 아 이거 끝낼 수가 있어 근데?
아, 아, 아.
와, 끝내네.
근데 뭐 요 정도도 나쁘지 않아?
오케이. 어이, 좋잖아. 어이, 뭐지? 편안한데?
나도 편안한데?
어이, 너무 잘하는데? 이게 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 첼린저?
이게 전전전전전전전전전 챌린저 전전전전전전전 챌린저의 듀오?
<laughs>
음, 딜량 한번 봐주면서 음, 역시 또 만족.
밑. 와, 딜량 삼만 이천. 이번엔 바듀로 한번.
이 판 느낌 어때?
나쁘지 않아!
야!
아, 가보자고! 먹어야 돼. 어, 빡세다.
안 밀려, 안 밀려.
오케이. 아, 플래시, 어, 세나 노플.
세나 풀 썼어.
탈진까지. 슈!
듀!
그거! 라인 묶어주고. 여기! 어, 씨발, 존나. 어! 아! 씨발! 어! 이게 안 맞아? 야미!
비에고 없어. 비에고 안 와. 비에고 안 와.
비에가 없어, 비에가 없어! 안 맞네? 어? 우리가 이기지 않나? 제발! 앙! 제발! 앙! 그 뛰어!
아, 이걸 져?
뛰어! 뛰어! 코그모 뛰어! 까비.
아!
아! 어? 아, 에이! 아, 도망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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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이거거든!
좋았어!
아이고야! 이게 우리야!
아!
에, 럭스 큐플 어땠어?
좋았어.
아주 맛있어.
나 풀 써버려.
짜릿해.
나 풀, 아, 풀 써버려 그냥. 와!
아유, 오기만 해.
오기만 해봐.
그 죽여버려, 우린. 말로 안 해.
어, 어, 미드 미안하다, 미드 미안하다.
오던가! 우리 그런 거 쫄지 않아.
안 가, 안 가? 세나 집 안 가?
죽여버려, 진짜. 우리 말로 안 한다 했어.
이겼어, 이겼어. 졌어, 졌어.
아, 제발!
까비.
<laughs> 어떤데? 어? 어? 뭔가 이, 이상? 여기?
그렇지.
와우! 어? 오, 피해?
피했어!
와, 저때 아!
아싸!
어, 오빠!
좆됐어! 씨에스 먹어!
아빠 저땠어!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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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로만 도망가.
야스 다 먹었다.
힐로만 도망. 자, 여기서 그냥 피해버려. 그냥 피해버려. 힐. 어떤데? 아!
<laughs>
어, 여기. 대박.
여기. 아.
아주. 오? 오, 무빙. 오. <laughs> 무자비하게 그냥.
이드. 그냥 쟤도 빠꾸가 없어. 이상한 애들이야.
<laughs> 그냥 일단 바꿔봐.
아니. 아니 나 쟤도
살짝 설렜었나.
이게 야스오가 공포이도네. 못 잡았다!
자, 방심하고 있을 때. 자, 여기?
궁을? 어디야? 이야!
한 방 매겼어.
신고요. 님 신고요.
어? 이건 뭐야? 오, 오!
왜 안 죽?
여기, 여기 느낌 좋은데 여기?
그러면 되겠다. 어.
느낌이가 막 좋거든요.
아.
어? 왜 안 죽어?
어?
잠깐만.
왜 안 죽어? 어, 이게 뒤 딸리네?
아니, 평타를 안 때렸네. 아이, 아쉬워라.
<clears throat> 괜찮아. 기대 안 했어 사실.
어? 어? 어?
아니 저걸
오!
왜 타?
어? 죽여줘. 그렇지.
더 들어가!
야! 치야!
맞았다!
자, 이거야. 어, 어, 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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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
간다! 펜타야 이건! 왔어!
여거 일단 무빙 제한해주고.
펜타야! 나 백십은 펜타야! 달려! 아니 게임 펜타킬!
고라파동의 부활. 펜타킬 미쳤고 주제.
으아! 펜타킬 했으면 됐어?
야, 펜타킬 지렸다. 요즘 메타챔인 이유가 있다. 근데 그걸 또 잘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구만.
잘한 거 맞지? <laughs> 아니 이렇게 이런 게는지 갈.
어, 그럼 잘했지, 잘했지. 엄청 잘했지. 이번에도 명예 딱 우리 둘이서만 다 막았어. 오케이, 이거지, 이거지. 오케이, 고생했어. 다음에 봐.
다음에 같이 스컬해.
어, 스크래.
음.
오케이, 뿅.